바둑 공부방입니다. 자, 급실력을 탈출하기 위한 사활맥점 공부 열 개씩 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우상귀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 흑을 살릴 수 있을까 하는 문제인데요. 자, 이쪽으로 구자를 간다면 백은 이쪽을 막으면 안 되겠죠? 이걸로 날아갑니다. 자, 그러면 모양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텐데요. 자, 이것은 흑이 먼저 두더라도 여기 급수가 남기 때문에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안 되겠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막는 것은 여기 구자를 가고 치중을 가면 이것도 살 수가 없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받으면 그만이고요. 뭐 이런 데 젖히더라도 가만히 빠지게 되면 여기 넘는 수를 방어해야 되는데 뭐 먹여치고 딸 때 이런 식으로 놓게 되면 이것은 잡힌 돌이죠. 아, 이렇게 놓으면 이걸로 비기네요. 여기서 이렇게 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놓게 되면 이것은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아, 백돌이, 그러니까 흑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는 항상 급수를 생각해 볼 때 귀의 급수는 이에 일에 있다. 이걸 한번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궁도를 줄이러 오면 한 번 더 가는 거죠. 자, 귀의 집이 확보가 됐고요. 이런 식으로 줄였을 때 여기 한 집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모양은 흑이 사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렵게 둘 수가 있는 수가 여기까지 날라오는 수인데요. 일단 여기를 막아놓고 궁도를 지킵니다. 백이 이렇게 놓을 때 저기서 조금 조심해 줘야 되는데 얼핏 이 모양이 좋은 모양 같습니다. 치중 오면 막고요. 연결을 해야 될 때 이건 뭐 이렇게 궁도만 넓히더라도 이것은 잡을 수가 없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은요, 이 장면에서 이걸 젖혀 있습니다. 자, 그럼 백은, 흑은 이제 이쪽을 잡아둬야 할 텐데 여기서 이렇게 두 점으로 단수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었다가는 여기를 꼬부려서 흑이 두 집이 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따내야 되는데요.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자, 마찬가지 이유로 따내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쳤을 때 이을 틈은 없고 여기 집을 내야 됩니다. 그럼 이걸 따내게 되면서 이것은 패가 되죠. 뭐 첫 모양에서 여기까지 수를 다 읽는 건 어렵지만 이 부분에 한정해서 요 수순을 따라간 이후에 그 부분만 본다면 알아둘 만한 변화인데요. 기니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왔을 때 그냥 요 모양에서 문제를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백의 최선은 무엇이냐, 이렇게 문제를 바꿔서 본다면요. 여기를 젖혀 있고요. 뭐 이렇게 두는 것은 이제 바로 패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잡고 이쪽과 이쪽과 이쪽을 맛보기를 하려는 생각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백에게 준비된 수는 두 점으로 키우는 수입니다. 이을 수는 없고 또 마찬가지죠. 또 이을 수는 없고, 이 단수 칠 때 여기 이을 틈이 없기 때문에 집을 내고 따내면서 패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흑이 여기서 잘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됐을 때 흑은 이런 식으로 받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밀고 들어온다면요. 지금도 이렇게 받는 것은 여기를 찝혀서 좀 피곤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더라도 가만히 빠져버리면 이수가 성립하지 않죠. 먹여치는 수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뭐 적당한 기회에 이런 데 하나 젖혀놓고서 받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나서 또 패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흑의 실패가 되겠죠. 다시 거슬러 올라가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꼬부렸을 때 막은, 이거 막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되겠습니다. 좀 이렇게 놔도 되겠네요. 여기 놓으면은 여기 놓고 빠질 때 이렇게 놓으면 되니까 들어올 틈이 없죠. 또는 여기서 이렇게 놔도 됩니다. 이렇게 찝을 때 뭐 이렇게 집을 내면 그만이죠. 살아있는 돌이 됩니다. 또는 여기서 이제 백이 이거를 밀고 나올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때 이렇게 막으면 꼬부려서 이것은 잡히죠. 여기를 들어오는 모양이 돼야 되는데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그 빅이 나질 않습니다. 결국 흑이 이어야 되는 모양이고요. 잡힌 모습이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밀고 나온다면 가만히 집을 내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나오면은 찌르고 막을 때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촉촉스러운 뒤에 백점을 잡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들어오면 한 방 더 가서 두 집을 내는 사는 모양이 이게 정답이겠고요. 백이 욕심을 내서 이렇게까지 온다면 여기 놓고 뭐 여기 이렇게 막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가장 일반적인 수법 하나만 보겠습니다. 여기를 놓게 되면 살아있는 돌이 됩니다. 찌르면 이렇게 살고요. 나올 때 이쪽을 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집을 내놓고 이 백돌이 연결이 되지 않는 걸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모양이 됐죠. 이 백돌을 잡고 흑은 살게 됩니다. 자, 밑에 모양 보겠습니다. 자, 밑에 이렇게 한 점을 잡는 것은 여기까지 날라와서요. 치받으면 이렇게 빠꾸해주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맞보기로 잡혔습니다. 자, 이것도 비슷한데요. 여기 이의 일을 두는 것이 급소가 됩니다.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뒷단수 치고요. 딸 때 또 나머지 이의 일을 차지하게 되면 백이 귀에서 흑집이 두 집 나는 걸 막을 수가 없죠. 두 번째, 이렇게 했을 때 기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 응수하는 순간 이렇게 되면 잡히죠. 그래서 일로 나오면 이을 수 있어야 되겠고요. 치받고 차단할 때 이렇게 해서 오공도화를 노린다면, 자, 이런 모양은 빨리 여기를 먹여, 이쪽에 흑들이 와야 됩니다. 여기 백들이 오면 안 되죠. 아, 오공도화는 아니고 빅 되는 모양이겠군요. 이렇게 두면 백이 따내더라도 뒤에서 메꾸기 시작하면 뭐 넉넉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잡은 모양이 이제 이런 모양이기 때문에 확실히 살아있는 거죠.
따라서 이렇게 했을 때 백이 끌고 나오는 것은 무리임을 알 수가 있고요. 결국 이런 식으로 모양이 정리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귀에서 두 집을 내고 살 수 있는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놓는다면요. 단수를 쳤을 때 이어서는 찌르고 치중 가서 잡히는 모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뒀을 때는 여기서 패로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사는 수가 있다면 이건 실패가 되겠죠. 자, 이, 이 모양 마찬, 마찬가지로 역시 여기를 이의 일로 가는 것이 급소가 됩니다. 한 점을 이렇게 잡으면요, 단수가 선수가 돼서 여기 있게 되면은 살 수 있는 모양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둔다면요, 가만히 이었을 때 여기 빠져야 될 텐데요. 가만히 빠져버리면 집이 났고 백이 두 점이 갈 데가 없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놓더라도요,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점을 잡더라도 단수를 쳐버리면 잇지를 못하기 때문에 살아있죠. 그리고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는 것은 일로 단수를 치고 딸 때 이렇게 맞게 되면 이 모양은 양패 모양이죠. 이쪽과 이쪽이 양패 모양이기 때문에 백이 사, 흑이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갔을 때 결국 파울을 못한다는 얘기고요. 여기 단수 치는 정도인데 이때 이으면 안 되겠죠. 이걸로 잡힙니다. 역시 이의 이를 또 한 번 연타를 해서 이렇게 살게 됩니다. 따면 맞고요. 여기 단순 이으면 되니까 이 귀에 두 집이 확실히 나 있죠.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가 돌을 살릴 수 있는 급소라는 거 알아두시면 이건 실제로 자주 나올 수 있는 모양이니까 많이 유용하시리라 생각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문제 보겠습니다. 이게 모양상은 이런 데를 놓기가 쉬운데요. 찌르고요. 막을 때 치중을 갑니다. 여기 빨리 집을 내줘야 되는데 젖히는 순간에 차단을 할 수가 없죠. 단수라서. 그래서 모양은 그럴싸해 보지만 요수는 찌르고 막을 때 치중에 의해서 흑돌이 잡힙니다. 자, 여기 귀의 급소는 이쪽이 급소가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이번에 찌르고 뭐 그냥 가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 급소를 올 때 여기가 젖혀져 있고 여기까지 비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집을 낼 수가 있죠. 아까와 같이 넘어가는 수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를 둬서요. 이렇게 뭐 찌르는 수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요. 여기를 둘 때 바로 여기 될 수 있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살아있는 돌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문제도 비슷합니다. 여기 뭐 한 점을 잡거나 하는 것은 일로 날라오면 잡히죠. 뭐 이런 식으로 수를 뭐 공배를 메꿔 놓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다 받아주죠. 여기 빠지는 수와 여기 있는 수가 맞보기이기 때문에 잡혔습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두더라도요. 여기를 잇고 여기서 뭐 대책이 없죠. 여기 있는 순간 다 두 집 모양이 안 나오고 여기서 이걸 따내더라도 그냥 젖히면 끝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내버려 두고 여기가 아, 아까보다 더 쉬운 문제죠. 여기를 가고요. 이제는 이 두, 백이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때 또 다른 나머지 이의 일을 차지하게 되면 귀에서 두 집을 내고 사는 모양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밑에 모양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요, 들어왔을 때 좀 아깝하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치중이 선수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찝어버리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뭐 이렇게 놓더라도요, 그냥 이렇게만 놔도 귀에서 살 수 있는 모양이 아니죠. 역시 이의 일이 급소입니다. 찌르면 맞고요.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살면 됩니다. 여기를 치중을 먼저 오는 건 이렇게 돼서 여기 집이 나기 때문에 역시 흑돌이 살았죠. 조금 이제 겁나는 수는 여기 치중 가는 수인데요. 차단을 하면 됩니다. 넘어가면요, 끊으면서 단수가 돼서 이걸 이으면 그냥 이렇게 한 점 잡고 귀에도 밑에도 한 집이 나기 때문에 살았고요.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쳤을 때 이렇게 역행하는 것은 이걸 따냈을 때 지금 이 자리가 급한 자리가 되는데 이렇게 치받아 버리면 이것은 도저히 잡을 수가 없는 모양이죠. 결국 이렇게 돌이 온다면 곡사곡 모양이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따냈을 때 그렇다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요, 그냥 이렇게 귀에 나머지 이해를 차지하면서 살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치중 오는 수가 별 이렇게 들었을 때 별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더라도요, 그때 이렇게 받아도 그만입니다. 넘어가는 수는 안 되죠. 맞고 또 늘어진 패라도 만들려고 하는데요, 가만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을 파워를 하게 되면 단수를 쳐서 착수금지 형태죠. 오궁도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걸 먼저 잇는 것은요, 그냥 이렇게만 놔도 그만이죠. 이것까지 파워하러 와야 되는데 이거 뭐 다른 모양이 급소가 두 군데가 남는 모양이기 때문에 흑돌이 살았죠. 자, 그래서 이 모양 역시 처음으로 가서 여기 이의 일로 딱 뜨게 되면 안형을 충분히 갖춥니다. 자, 이렇게 치받는다면요, 그땐 여기를 더 버리는 거죠. 치중으로 온다면 맞고요. 이 돌이 살아갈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끊어서 갈 곳이 없고, 또 넘으려고 해도 이렇게 해서 요 돌 때문에 요 흑돌, 백돌이 갈 곳이 없죠. 그래서 귀의 급소 이런 비슷한 모양이 나올 때는 이의 일을 떠올리시면 살리는 수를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모양인데요. 요쪽에 흑돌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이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이었다가는 이렇게 돼서요. 이걸 이런 식으로 치더라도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이기 때문에 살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어디가 급소냐? 자, 여기까지 날라올 수가 있다는 게 이 모양의 급소입니다. 한 점 단수를 치겠죠? 자, 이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안 됩니다. 살려야 되고요. 또 이런 식으로 놓는 것은 마찬가지죠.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이기 때문에 백돌이 살아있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여기를 놨을 때 단수를 치면 가만히 빠지는 수가 좋겠습니다. 이렇게 잡는다면 요 젖히는 수가 단수가 되기 때문에 백이 이쪽을 건드릴 수가 없고 두 점을 따야 되고요. 그러면 그냥 여기 이거 쭉 연결을 하면은 요 백돌은 잡혔죠. 단수 치면 있고요. 여기 나가면 여기를 놓습니다. 자, 이렇게 놓을 때 뭔가 자충이 돼 있어서 못 잇긴 하지만 두 점을 따내게 되면 백은 한 점을 따내는 정도죠. 이거 뭐 옥집이니까 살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 단수 치고 빠졌을 때 지금 이수는 안 되는 걸 확인했고요. 그렇다면 요 수를 뒀을 때 어떻게 두느냐인데요. 자, 여기서 어설프게 두다가 이 두 점이 잡힌 상태이기 때문에 얘까지 잡히면 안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기 구자가 좋은 수가 됩니다. 차단을 들어가면요, 이렇게 이어서 자충이 돼서 이쪽을 못 들어오죠. 이렇게 놓는다면 이렇게 놓고 이렇게 돼서 여전히 계속 자충이 돼서 못 들어갑니다. 희한한 모양의 유가무가 형태로 백돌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은 방금 봤다시피 연결이 되는 거죠. 단수는 있고요. 막더라도 여기를 잡아서 뭐 이렇게 할 때 두 점을 따내게 되면 역시 귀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뭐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놓을 때 빠지는 수가 중요했고요. 이렇게 치면 일로 쳐서 살고, 아, 이제 백돌을 잡고 이렇게 뒀을 때 여기 귀에 이의 일로 또 다시 또 급소를 가는 것이 급소가 되겠습니다. 차단했을 때 여기 연결해 오는 수가 양자충을 이용해서 잡을 수 있는 그런 모양이죠. 뭐 양자충보다 한쪽밖에 없네요. 또 자충이 돼서 못 들어오는 유가무가 형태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번엔 이런 모양은 어떻게 될까요? 자, 얼핏 생각하기엔 단수를 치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 넘어가서 딱 멋지게 잡은 것 같은데요. 다시 거슬러 올라가서요. 단수 치는 수가 악수입니다. 왜냐하면 붙일 때 이걸 따내버리죠. 확실히 집이 됐고요. 이게 연결이 안 되죠. 패도 안 됩니다. 자, 이런 왜 이런 수가 있을까요? 요 교환이 대단한 악수가 돼서 그렇습니다. 자, 이 모양은 여기 교환하지 말고 그냥 붙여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 확인하고 그때 단수를 쳐도 늦지가 않죠. 이을 때 젖혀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아까처럼 백에게 여기를 붙였을 때 여기 이었을 때 어떻게 하느냐. 자, 이 모양이 됐을 때 단수를 이렇게 칠 일이 없죠. 당연히 이렇게 받는다면 단수를 이쪽으로 치겠죠. 이렇게 해서 알기 쉽게 옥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을 항상 단수 이렇게 칠 수도 있고 이렇게 먹여칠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것을 없애버리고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는 대부분 다 악수가 됩니다. 이 교환을 하고 붙이는 것은 이걸 따내게 돼서 쉽게 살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모양은 먼저 여기를 붙이고 이렇게 받으면 단수 치고 넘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웅크린다면 이쪽으로 먹여쳐서 옥집을 만들게 되면 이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아, 아직 두 문제 더 남았네요. 끝난 줄 알았는데요. 자, 아직 두 문제가 더 남았습니다. 자, 이 모양은 이제, 이제 아주 기본적인 모양이죠. 뭐 이거 너무 약점이 많아서 잡는 수가 많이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정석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것은 이제 급한다고 이런 데 치중 가는 것은 이렇게 받고요. 젖힐 때 막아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죠. 이렇게 놓더라도 이렇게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갑자기 백이 살았습니다. 이런 모양은 일단 정석처럼 외워둬야 되겠죠. 젖히고 막을 때 치중을 가면 됩니다. 집을 내려고 하는 수는 빠져서요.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로 집이 안 나고요. 여기서 이렇게 웅크리더라도 가만히 빠지게 되면 이 모양이 됐을 때 먹여치는 수에 의해서 집이 나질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석적으로 젖히고 받을 때 치중. 자, 이렇게 아마 정석적으로 알아두는 게 좋겠고요. 자, 이 모양입니다. 이것은 뭐 그냥 치중 가면 잡히겠지 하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충 뭐 이렇게 두면 죽겠지 하는 수, 그렇게 둘 수가 두기가 쉬운데요. 여기 이렇게 받아버리면 이게 안 죽습니다. 자, 여기서 이게 먹여치면요, 이걸 따게 되면 이렇게 돼서 옥집이 되고 잡히는데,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두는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한 점을 따야 될 텐데요. 이거 위에 한 점을 때려버리면 보시다시피 두 집이 나고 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그냥 치중 들어가는 수는 요 백을 오히려 살려줍니다. 어딜 둬야 될까요? 먼저 먹여치는 수가 좋은 정수입니다. 자, 이제는 이런 식으로 뛸 수가 없죠. 이렇게 한번 나가게 되면 이 모양이 되면 잡혔죠, 백돌이. 그래서 일단 이걸 따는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이렇게 치중을 가게 되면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이기 때문에 이게 집이 되질 않죠. 자, 이 문제 보통 무심코 이렇게 뒀다가 이걸 딱 집었는 수에 의해서 이제 수를 읽으면 늦은 거죠. 이렇게 젖히더라도 이렇게 두면 그만입니다. 이걸 먹여치더라도 따내게 되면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가 돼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뭐 다른 수가 뭐 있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그냥 젖히면 그만이고요. 그리고 대책이 없죠. 먼저 가게 되면 이 치받는 수에 의해서, 아, 이거 좀 뭘 잘못했네요. 이렇게 해서, 아, 백이 이건 잘못된 수고요. 뭐 이상한 수를 뒀네요. 이게 흑이 잘못된 수고, 이 수에 의해서 이 돌을, 이 백돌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놓더라도 아까 봤다시피가 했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은 반드시 일선에 빠져 있을 때는요, 먹여치고 딸 때 치중하는 모양이 돼야지만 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열 문제 준비한 거 공부해 봤고요. 또 다음에 또 이어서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